자전거를 출발한다. 드디어 봄이 됐죠? 출발을 해야 되는데 자전거는 주행하기 전에 꼭 세 가지 체크를 해야 됩니다. A, B, C를 체크를 하라는데 전기 자전거는 하나 더 있죠? 배터리를 한번 더 체크를 해야 됩니다. A, B, C 모든 자전거에 공통으로 통하는 ABC에 대해 설명합니다. 첫 번째, 내일 아침에 라이딩을 간다? 아니면 라이딩 하기 직전에 에어부터 체크해야 됩니다. 자, 에어 체크는 어떻게 하느냐? 일반적으로 공기압 펌프를 맞춰서 압력을 맞추면 됩니다. 그렇지만 늘 타시던 분들은 이게 눌러보면 아, 이게 내가 쓰던 압력이다 알 수 있을 거예요. 보통 40에서 50을 많이 넣습니다. PSI로. 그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본인이 손가락을 꼭 눌러보시고 버릇처럼 좀 이렇게 익혀두시면 좋습니다. 보통 남자 힘으로 웬만큼 세게 쥐어줘야 조금 움직일 정도, 좀 딱딱하다 할 정도고 50. 그래서 미니벨로는 40에서 50 정도인데요. 얼마를 넣으라는 얘기는 없습니다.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넣으면 되는데 너무 적게 넣으면 펑크 날 확률이 높아지고 연비가 떨어져요. 너무 많이 넣으면 잘 미끄러져요. 잘 달리긴 한데 잘 미끄러집니다. 그래서 자기한테 가장 적절한 공기압을 찾아서 넣으셔야 됩니다. 자, 두 번째 B, 브레이크입니다. 가장 중요한 거, 잘 달리는 것도 중요한데 잘 잡히는 것도 중요합니다. 브레이크 체크는 꼭 하셔야 되고요. 이 압력 체크, 브레이크 압력이 너무 느슨하다든지 소리가 너무 심하다든지 하면 꼭 체크를 하셔서 수리를 하셔야 됩니다. 일반적으로 유압 브레이크, 저희가 시마노 유압 브레이크 들어갔는데요. 이게 항상 한 3분의 1 지점에서 이렇게 압력이 걸리고 나머지 3분의 2가 남아 있어야 됩니다. 꽉 잡을 수 있는 여력이 남아 있어야 되고 벽까지 붙으면 안 됩니다. 만약에 브레이크가 흘러덩거리거나 이 유압이 빠졌으면 반드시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. 세 번째 C, 에어 브레이크 체인입니다. 이 체인은 동력 전달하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고요. 센터 드라이브 방식에서는 이 체인 관리를 못 하시면 큰일 납니다. 가다가 체인이 끊어지면 집에 그냥 가야 됩니다. 방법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정비편을 따로 만들었으니까요. 체인 수리하는 방법을 저희가 올려놓습니다. 공구도 그렇게 복잡지 않고 조금만 연습하시면 체인을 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 속에도 체인 공구가 들어있는데요. 그거는 저희가 따로 동영상을 별도로 제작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꼭 참고하시고 체인은 수리하는 방법 익히셔야 되는데, 더 중요한 거, 체인의 수명이 있습니다. 보통 시마노에서 3000km에서 5000km 정도 보는데요. 전기 자전거는 그보다 좀 더 짧아질 수 있습니다. 왜? 힘이 더 세니까요. 그래서 집에 오면 저녁에 라이딩 갔다 오면 꼭 체크를 한번 해주면 좋은데, 아침에 나갈 때도 체인을 한 바퀴 체크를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체인의 간격이 너무 늘어나지 않았는지 체크기가 따로 있습니다. 더 중요한 거, oiling을 자주 해주셔야 됩니다. 언제? 일반적으로 시즌 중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꼭 oiling을 해주셔야 됩니다. 많이 하라는 거 아닙니다. oiling 하는 방법도 동영상을 따로 제작할 테니까요. 보시고 일주일에 한 번 5방울에서 10방울 정도만 체인 안쪽에 주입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자주 나갈 때마다 하는 게 좋지, 앞목이 너무 많이 칠하면 나중에 떡이 돼서 관리가 더 힘들어집니다. ABC, 에어 브레이크 체인 관리는 필수고요. 전기자전거는 하나 더 ABC, B입니다. 배터리 체크를 꼭 하셔야 돼요. 저녁에 들어오면 바로 충전하고 아침에 바로 나갈 수 있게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달려야 되겠죠? 이 자전거는 전기 자전거, 저희 울트라는 일반 자전거와 거의 같습니다. 구조도 같고 모타만 달렸다 뿐이고 모타가 라이더의 페달을 지원하는 것 뿐이지 오토바이처럼 그냥 내 힘 안 들이고 그냥 자전거가 저절로 가는 건 절대 아닙니다. 자, 그래서 똑같이 자전거 타듯이 비 오는 날 일기예보를 먼저 꼭 보십시오. 스마트폰 일기예보 체크를 해서 폭우나 이렇게 소나기 예보되면 웬만하면 타지 마시고요. 장마철에도 안 타는 게 좋습니다. 그런데 뭐 별 문제 없이 갔는데 비가 좀 온다, 그 정도는 타도 됩니다. 그렇지만 미끄러지는 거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 자전거 바퀴가 도로용이기 때문에 아스팔트 위에서 잘 미끄러질 수 있고, 특히 아스팔트 위에 횡단보도 이렇게 페인트 칠해진 부분 있죠. 안전지대라고 표시되어 있는 그런 페인트 위를 지날 때 브레이크를 잡으면 거의 넘어집니다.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눈 올 때도 될 수 있으면 안 타시는 게 좋습니다. 눈 온 비 올 때는 라이딩을 좀 피하시고요. 자전거는 물론이고 오토바이 뭐 이렇게 위험하고요. 자동차도 눈 오는 날, 비 오는 날 사고가 많이 납니다. 특히 자전거는 비에 좀 취약합니다. 잘 미끄러져요. 바퀴가 두 개밖에 없고 폭이 얇아서. 그리고 만약에 어쩔 수 없이 타야 된다면 폭우는 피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속도를 많이 늦추셔야 됩니다. 평소 달리는 속도의 반으로 줄이셔야지, 그냥 평소 달리는 대로 속도로 달리다가 도로 위에 있는 페인트 칠해진 부분, 특히 뭐 공사장 위에 그 쇠판 지나갈 때 그냥 미끄러집니다. 속도를 반으로 줄이신 거 꼭 까먹지 말고, 모든 자전거에 똑같은 원리입니다. 비 오는 날, 눈 오는 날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전거를 탈 때 어떻게 타면 좋을까요? 뭐 오토바이 탈 때는 상당히 많은 장비가 필요한데 자전거는 시속 25km입니다. 최고 속도가 25km고 내리막에서는 더 나오겠지만 일반적으로 25km가 안전속도이기 때문에 우리 U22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자전거로 분류되어 있기 때문에 법적으로 뭐 제약이 없습니다. 자기 마음대로 타도 됩니다. 그렇지만 누가 시키지 않아도 꼭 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. 이 헬멧입니다. 이 헬멧은 쓰라 말아라 누가 얘기 안 해도 쓰는 게 좋습니다. 법적으로는 권장사항입니다. 자전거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될 수 있으면 쓰라는 얘기고, 어린이는 반드시 써야 됩니다. 이 헬멧은 마지막 안전장치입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거 꼭 이 고글이 있어야 됩니다. 이 실제로 한강을 타면 여름에 특히 그 벌레들이 많아요. 눈을 공격하는 벌레들이 많으니까 반드시 이 선글라스가 있어야 되고 고글이 있어서 눈을 보호해 줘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더 중요한 거 꼭 장갑이 있어야 됩니다. 장갑을 안 끼고 자전거를 타면 간단하게 넘어질 때도 손을 많이 다치게 됩니다. 그러면 자전거를 못 타는 걸로 일상생활이 불편해지니까요. 기본적으로 여름에는 반장갑, 겨울에는 이렇게 두꺼운 장갑을 반드시 장갑을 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신발은 편합니다. 이제 전기 자전거는 꼭 클리시 입거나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. 편한 신발 그냥 신어도 되는데 슬리퍼는 좀 위험합니다. 일반적으로 운동화 정도면 충분하고요. 페달을 운동화 잘 미끄러지지 않게 좋은 좀 페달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반드시 자, 헬멧 필수, 장갑 필수. 자, 필수품입니다. 까먹지 마세요.